이정현이 왼쪽에서 받았습니다. 쏘는 척 돌파 시도 다시 킥 아웃. 라건아 주저주저 하다가 one dribble 점퍼 들어갑니다.
아, 좋습니다.
라건아의 득점. 라건아 선수의 오늘 경기 첫 득점. 예, 스스로 공간을 만들어냈어요.
아,
라건아 뒤에 숨어서 다시 패스를 받았습니다. 라건아 짧게 맞고 들어갑니다.
아, 좋아요. 예. 아, 지금요.
자, 지금도 이 이정현과 라건아의 이 대이 플레이인데, 자, 오른쪽으로 수비 사이 빠져나왔습니다. 유현준 방향 조준 들어갑니다.
아, 좋습니다.
유현준.
예.
아, 김상규, 김지완 돌파 시도, 김지완 올려놓습니다.
아, 좋습니다.
바로 갚아주네요.
예, 이 대이 할 때, 디펜스 할 때 전자랜드 확실히 잘라야 돼요.
네, 이정현 안쪽으로 좋은 패스 넘어갑니다. 라건아 베이스라인 점프슛 득점.
아, 좋아요. 아, 라건아 선수 컨디션 좋아요.
네,
아, 초반에 그 이 대이 플레이를 많이 하면서 찬스를 많이 만들어주죠.
네. 라건아 선수는 지금 주로 미드레인지에서 정확하고요.
예.
따뜻해지셨습니다. 굉장히.
예.
자, 앞쪽에서 끊어냅니다.
아, 좋습니다.
김상규의 스틸 속공.
아, 좋아요. 잘했어요. 그 나머지 국내 선수들이 어, 슛 밸런스를 잡아줬어야 되죠.
네. 자, 지금 뭐 전, 어, 케이씨씨의 수비가 몬트리올을 많이 당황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.
예.
김지완. 자, 왼쪽으로 돌파. 열렸어요. 라건아 득점.
아, 좋습니다.
어, 라건아에게 공간이 지금 쉽게 쉽게 생기는데요.
예. 지금 이 대이 플레이할 때 깊게 들어. 예. 박재현 선수가 그 참 다른 건 좋은데 저런 게 참 단점이거든요.
네. 자, 바로 라건아 다시 김지완이 받았습니다. one dribble 석점 시도 들어갑니다.
아, 좋습니다.
김지완.
예.
스크린 준비하는 라건아. 김지완 돌파 레이업 들어갑니다.
아, 좋아요.
And one.
전혀 이 대.
리바운드 헤인즈 안 들어갔어요. 또 공격 리바운드 정창영.
아, 예. 맞습니다.
리바운드. 자, 헤인즈의 스크린 받고 찔러줬습니다. 에런 헤인즈 한 바퀴 돌았습니다. 왼손 레이업 성공.
아, 좋습니다. 아, 선수를 봐줬으면 좋겠어요.
예.
아, 그렇죠. 스톱을 해버리죠, 그냥.
예.
디펜스가 상당히 잘 움직였어요.
뭐 이정현 선수 루즈 볼 어디로 가나요? 자, 다시 따냅니다. 정창혁 득점합니다.
아, 루즈 볼 따야 돼요, 전자랜드는요.
네. 이정현. 자, 반대편 코너가 비었습니다. 정창혁 석점.
아, 좋습니다.
자, 지금 케이씨씨가 어려운 빠져나왔습니다. 자, 반대편을 봤어요. 코너에서 정창혁 안 들어갔고 공격 리바운드 라건아 putback 득점입니다.
아, 좋습니다.
라건아 킥 아웃. 이정현. 자, 정면으로 파고들면서 높게 올립니다. 안 들어갔지만 라건아가 잡았어요. 한 번의 실패, 두 번째는 성공입니다.
예, 좋습니다.
라건아. 이정현 건네받고 넓은 공간 나오면서 석점!
아,
이정현!
이정현 선수의 석점까지 더해지면서 오십일 대 사십이 다시 앞서가는 케이씨씨. 지금 이정 앞서 터졌던 이정현 선수의 석점. 이정현 선수가 오늘 약도 다섯. 이정현, 자 라건아의 스크린 오른쪽 코너 이진욱
어!
이진욱의 석점포.
아, 예. <laughs> 이 정영삼 선수가 이제 나오거든요.
예예.
예, 잘해줘야 돼요.
아, 이진욱 선수의 본인 이제
또 리바운드 해야죠, 지금도.
이정현, 김상규 던집니다. 석점!
아!
안 들어갔습니다. 라건아의 베이스볼 패스 이정현 레이업 득점합니다.
아! 예.
자, 지금 뭐 라건아 선수가 완벽. 자, 지금 리바운드도 리바운드고 라건아 선수, 와, 이 패스는 진짜 고급 기술이거든요.
그럼요. 아, 슛 밸런스, 공격이 끝나고 밸런스 자체를.
좋습니다. 이정현 돌파를 시작합니다. 이정현이 날아올랐습니다.
예.
그래서 미스매치가 났습니다. 라건아가 비어있네요. 자유투라인 점퍼 들어갑니다.
예, 좋아요.
이정현은 어시스트. 오 초. 김상규 수비 따돌립니다. 더블 클러치
아, 예.
김상규.
뭐 체력적으로 딸릴 게 없거든요.
네. 아, 여기서 중요한 일 차전 승부. 이제 사 분 이십여 초 남았습니다. Shot clock 삼 초 남겨놓고 이정현. 어! 이정현의 석점! 이정현의 석점포! 과감했던 돌파, 그리고 이정현 선수의 쉽지 않은 슛이었거든요.
아, 예, 좋았죠. 예.
김상규 꽤 먼 거리에서 석점 안 들어갔고 라건아!
아,
예. putback 득점! 아, 라건아 선수 왜 이 케이비엘 무대에서 이렇게 오랫동안 최고의 선수로 자리하고 있는지 오늘 경기에서 확실하게. 유현준, 자 코너 쪽에서 정창영.
아!
아, 빅 샷을 하나 날려주네요.
예.
어, 지금 쓰리 턴오버 일곱 개째입니다. Outnumber 찬스 라건아가 라건아가 쐐기를 박아버려.
아, 좋습니다.
양팀 감독이 악수를 나눕니다. 남은 시간 삼 초, 이 초, 일 초 경기 끝이 납니다. 최종 스코어는 팔십오 대 칠십오. 전주 케이씨씨가 오늘 홈에서 통합 우승을 향한 첫걸음을 힘차게 내딛습니다.